제18대 대통령 선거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국책자문위원회 총괄본부장에 임명함. 새누리당 대통령 후보 박근혜 대독.
세계적인 경기 부진 속에 우리 경제는 갈수록 어려워지고 양극화와 사회 갈등은 위험 수위에 달했습니다. 내년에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초대형 글로벌 경제 위기, 이른바 퍼펙트 스톰이 닥칠 거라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반도 정세와 주변국들의 영토 분쟁까지 우리를 둘러싼 외교 안보 상황 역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초긴장 상태입니다. 이 위기를 이겨내고 새로운 미래를 여는 일, 과연 누가 해낼 수 있습니까? 국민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는 단일화 이벤트로 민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까? 국가 간의 약속도 뒤엎겠다고 공언하는 세력, NLL을 지킬 의지조차 의심스러운 세력들에게 우리 국민의 안전과 미래를 맡길 수 있습니까? 국가 지도자는 나라의 안보와 가치관에 대해서는 명확한 입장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새누리당 구국의 각오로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것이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하는 유일한 길이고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지킬 단 하나의 길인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어깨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있고 우리 국민의 삶이 달려 있습니다. 그런 각오로 나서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사즉생의 각오로 저와 함께 뛰어주십시오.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한 걸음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바꾸고 여러분의 땀방울 하나가 국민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를 믿으시고 함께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